주산전야 경기 회복의 키는 우리가 들고 있나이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십일 세기 동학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결국에는 아이비 누나가 얘기한 부분을 한번 어, 우리가 한번 봐야 됩니다. 결국에는 우리 동학군들이 결국에는 주식시장을 지키고 있는데 경기 정상화의 키는 우리 셀트가 갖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면요. 올해 주식시장을 가장 중심에 세우는 화두는 뭡니까? 바로 코로나에 대한 화두죠. 자, 코로나 확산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 유동성이 넘쳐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이구, 유동성이 많으면 주가가 올라가나요? 예, 그 엄청나게 올라갑니다. 어, 일반적으로 보면 어떤 면을 살펴봐야 하나, 이런 어떤 부분을 살펴봤을 때 결국에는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자, 심리와 수급이 받쳐주어야 한다라고 주장하신 분이 누굽니까? 바로 앙드레 코스토라님이죠. 앙드레 코스토라님이 어떤 얘기를 했냐? 바로 자, 주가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심리와 플러스 수급이 받쳐줘야 한다. 수급이 받쳐줘야 한다. 그 수급에 있어서 유동성 장세, 에, 대기자금이 굉장히 많다는 것은 수급이 받쳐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고, 심리는 조금만, 심리의 어떤 변덕이 굉장히 심한 게 바로 주식시장이죠. 하지만 심리가 조금만 좋아져도 어, 굉장히 크게 음, 크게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반응이 있습니다. 왜? 예, 군중의 심리는 어, 전염되기 때문에 예, 긍정적인 심리는 바로 어, 정형, 전염이 된다. 공포적인 심리 또한 전염이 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죠. 그렇게 해서 자, 시장에서의 유동성 장세가 펼쳐지고 있는 예, 그런 어떤 상황에서 결국에는 자, 백신 개발에 대한 기대가 증시 회복을 뒷받침해주고 있다. 자, 주식시장의 경기 역시 코로나십구의 종식과 백신 여부에 따라 달라질 수 있다. 이런 어떤 점을 얘기해 주면서, 자, 글로벌 증시와 뭐 코스피, 신흥국 요렇게 나눠지고 있지만 결국에는 회복세가 빠르게 요런 음, 백신을 개발할 것이다. 요런 어떤 기대감으로 올랐던 부분이 되겠죠. 결국에는 지금 글로벌 신규 확진자가 칠십만 명 후반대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칠월 말만 하더라도 삼십삼만 명을 기록하고 있고, 이런 상황에서 어, 더블유에이치오가 변종이라고 얘기를 했죠. 그 변종에 대한 부분, 우리 셀트리온이 에, 개발하고 있는 그 항체가 어, 바로 항체 치료제가 바로 변종에 에, 대응 가능한 슈퍼 항체, 에, 슈퍼 항체를 개발하고 있다. 아, 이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런 어떤 슈퍼 항체를 개발하고 있다. 그렇게 해서 가장 많은 확진자가 발생한, 음, 미국에서 여전히 어, 육만 명 안팎의 신규 환자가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는, 에, 그런 어떤 상황입니다. 일본도 뭐 확진자가 최고치를 기록을 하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중요한 것은 뭐냐? 바로 음, 코로나 확산되면서 백신 개발에 대한 시장에서의 기대치가 굉장히 크고 있다. 결국에는 경기의 펀더멘털 이전으로 돌아가냐 아니면 회복하냐, 이 관건은 경기의 펀더멘탈, 한 나라의 펀, 경기의 펀더멘탈을 개발하는 게 백신을 갖고 있냐 마냐, 이게 가장 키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그러한 어떤 뭐 상황에서 사회적인 거리두기를 하지만 근본적으로는 백신 개발하냐 치료제 개발하냐, 그런 어떤 부분에 대한 중요한 갈림길에 서 있는데, 우리는 바로 백신 개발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면 어이구 진짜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자꾸만 코가 막히네. 예, 코가 막힌다는 뜻이 뭔 말씀이신지. 아유 거기다가 자꾸만 코를 막아. 예, 뭐 좀 약간 <laughs> 그런 게 있습니다. 힘내십시오. <laughs> 아이고 참, 주가는 눌림이 좀 심한 그런 어떤 상황은 일정 부분 있죠. 자, 그렇지만 우리가 기본적인 기업을 봐야 됩니다. 기업을. 이럴 때일수록 기업을 봐야지, 주가의 시세를 보면 이게 그 겁보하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보면 겁보 뭡니까? 겁나게 버티라는 거가 되겠죠. 보면 음, 겁나게 버티기 위해서는 기업을 봐야 됩니다. 자, 결국에는 유진영이 얘기해주고 있는 게 글로벌 선두기업의 역량을 증명하고 있다. 아, 뭐 이러한 어떤 어, 이상의 찬사가 있나 싶네요. 보면. 음. 자, 셀트리온 이 분기 매출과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뭐 많이 좋게 나왔죠. 어, 백십팔 퍼센트 영업이익에 대한 부분. 자, 트룩시마 잘 팔리고, 어, 미국 판매 호조로 생산이 증가되고 일 공장 증설 효과까지 있었습니다. 생산성 향상되고, 하반기에 나쁘다고 하면 그때는 좀 시세를 좀 볼 수 있습니다. 근데 하반기에 지금 사십 퍼센트 이상 그 이상 이렇게 영업이익률을 딱 유지될 것으로 판단한다. 이런 얘기를 딱 들으면 이런 어떤 전로, 절로 이런 얘기를 해야죠. 난 아직 보유 중! 뭐 이런 어떤 <laughs> 노래가 바로 나와야 되는.
<laughs> 어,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보면. 어이구 진짜 노래 좀 부르지 마요 진짜. 아이고 진짜. 예, 뭐 가끔 가다가 뭐 추다 가수를 부를까요? <laughs> 근데 지금 마이크가 망가져갖고. <laughs> 네, 아무튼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결국에는 자 보면 코로나 치료제의 대규모 임상과 생산 본격화된다. 그렇게 해서 외부의 씨엠오 활용을 늘어나겠지만 정부의 임상개발비와 치료제 선구매 지원 방침에 따라서 전사 기준의 실적에 미치는 영향은 미비하다. 뭐 미비하기 때문에 결국에 우리 정진이 형님께서 어, 그 아주 그 좀 착착착 진행하게 진행 속도를 좀 어, 빨리빨리 정부에서 도와줄 걸 빨리빨리 도와달라 뭐 이런 어떤 코멘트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쵸? 맞는 말씀이시죠? 그쵸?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팬데믹에 약해진다 아니죠. 강해지는 그런 어떤 기업입니다. 램시마 트룩시마 글로벌 블록버스터를 성공시키고 램시마 에스씨 동일 경, 경로로 성장할 것이다. 자, 이천이십삼 년 미국에서 출시된 어, 스텔라라 바이오시밀러 피 사십삼이 기다리고 있고, 이천이십사 년 유럽에서 출시는 너무 좋아 졸리 좋아 어, 바이오시밀러 피 삼십구, 어, 빅파마 중에서 개발 속도가 가장 빠른 어, 그런 어떤 기대를 갖고 있다. 그렇게 해서 신규 바이오시밀러의 한 개 이상의 출시되면 동사의 매출액이 일조 칠천억에서 자 이천이십삼 년 사조 삼천억까지 성장할 것이다. 이런 어떤 성장의 어떤 그 팬데믹 상황에서 더 강해지는 그런 어떤 기업을, 어? 변심하시면 안 되겠죠. 변심하시면 안 됩니다. 위대한 기업과 동행한다. 우리들의 생각이 뭐였습니까? 여유자금과 장기투자 마스크를 끼고 어, 가격이 아닌 시간과의 싸움을 준비하면서 그 기업, 셀트리온의 그 기업의 어떤 성장에 대한 가시를 우리가 얻는다는 거 아닙니까? 음? 이런, 이런 생각을 하면서 기업과 동행하면서 바로 치료제는 어디서 나와? 바로 여기서 나와죠. 결국에는 치료제 여기서 나와. 그거 알지 않습니까? 보면. <laughs> 그렇죠. 어이구 진짜 진짜 노래 오늘 몇 번 부르냐 진짜. 네, 아유 죄송합니다. 제가 오늘 우리 구독자 어, 누나 형들께서 좀 마음이 좀 침울해 있을까봐 음, 약간 힐링 차원에서 업을 더 시키고 있고요. 이게 참 제가 십칠 년 했지만 이 주가 떨어지면 별로 기분이 별로 안 좋습니다. 하지만 이 순간에도 우리의 소중한 어, 인생의 그 시간들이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아, 시세에 내 마음이 뺏겨서 어, 내가 어, 기분이 별로 안 좋으면 음, 정말 큰 손해죠.
결국에는 우리가 어, 위대한 기업에 쌓아올린 그 어, 인풋 대비 아웃폼, 그 결과가 어, 성장에 대한 가시를 얻을 수 있음을 믿어 의심치 않기 때문에 뭐 시세가 조금 조정을 받더라도 기분 좋은 삶을 살아야 되는 것은 아, 분명합니다. 아셨죠? 결국에는 우리 그 셀트리온 기업이 태풍이 치든 벼락이 치든 뭐 태풍 벼락 뭐 뭐 친 경우 뭐 나와 있는 악재는 전혀 없습니다. 단지 일시적인 시장에서의 변덕으로 인해서 좀 매도가 나온 그런 어떤 부분이죠. 하지만 우리가 장기적으로 위대한 기업은 이런 소나무처럼 계속적으로 자라난다. 태풍이 오든 벼락이 오든 그러한 것을 믿으면서 우리가 신념을 갖고 우리가 투자하는 에, 그런 어떤 부분임을 어, 분명히 아, 우리가 알아야 되겠습니다. 결국에는 자, 너무나도 크나큰 시련이죠. 이 코로나를 못 잡으면 전 세계의 소중한 생명의 육천사백만 명이 하늘나라로 갈 수 있는 중태, 중차대한 어, 그러한 어떤 어, 이, 어, 심각한 위험을 초래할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일들이 지금 벌어지고 있습니다. 그런 어떤 상황에서 우리 셀트리온 기업이 항체 치료제를 반드시 예, 아주 세계적인 어떤 항체 치료제가 나올 수 있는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우리들이 교두보 역할을 하는 어, 그런 어떤 어, 일들을 하고 있다. 어, 이렇게 어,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음, 그렇기 때문에 너무 뭐 시세에 어, 마음이 뺏겨서는 안 된다. 자, 일봉상을 살펴보면 오히려 더 바겐세일로다가 어, 모아갈 수 있는 에, 그런 어떤 자리가 아, 만들어졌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어, 사상 최고가 돌파할 것을 믿어 의심치 않는데 잠시에 뭐 눌림목 상황이 나온다고 어, 내 마음 뺏겨서 되겠습니까? 보면 어이구 주식강조 너 마음 뺏겼냐? 예, 저도 뭐 장중에 <laughs> 약간 마음이 어, 약간 어두웠던 부분도 있지만 어, 그래도 어, 결국에는 어, 이 또한 지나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히려 더 음, 준비되어 있던 그런 어떤 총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전혀 시세에 뭐, 어, 뺏겨서 내, 나의 그 신념의 마음을 변치 않을 어, 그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자, 지수의 상황도 조금 뭐 조정을 보였지만 뭐 마이너스 일 점 일칠 뭐 조금 조정을 보였지만 뭐 그리 크게 뭐 걱정할 부분은 전혀 아니다. 뭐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셀트리온 음, 조금 뭐 외국인들의 매도가 살짝 변심하면서 나왔지만 다시 뭐 외국인들 들어올 수 있죠. 삼 호에서 이렇게 받쳐주고 어, 요런 어떤 매수세. 아유, 연기금형도 진짜 실망이네 진짜. 매도가 살짝 나왔습니다. 하지만 자, 기술적으로 살펴보면 아, 주봉상 하방에 대한 부분이 살짝 나온 상황이지만, 자, 적어도 뭐 이런 어떤 구간에서 어, 눌림목, 어, 결국에는 가격적인 조정이 살짝 어, 나온 그런 어떤 상황이지만, 결국에는 자, 아, 주가에 있어서 요런 어떤 눌림목 상황은 언제나 음, 바겐세일이었다. 요 부분 보십시오. 요런 어떤 바겐세일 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서 결국에는 슈팅이 크게 큼직하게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잠시의 바겐세일 이후에 다시 갈 수밖에 없다. 아, 요런 점을 꼭 말씀드리고 싶네요. 그렇기 때문에 아, 셀트리온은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면서 구월 달에 굉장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일들이 많죠. 지금부터 어떻게 보면 음, 내일부터 거래일인가요? 음, 내일 거래일이 뭐 구월이긴 하지만 음, 지금 뭐 마감 이후부터 어떻게 보면 구월에 접어든 아, 그런 어떤 시점이다. 구월에는 호재에 대한 재료가 굉장히 많다. 음, 그렇기 때문에 어, 소리에 놀라지 않는 무소이뿔처럼 어, 뚜벅뚜벅 어, 나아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도 뭐 월요일부터 어, 좀 고생을 많이 하셨습니다. 하지만 항상 어, 투자 철학에 대한 신념 음, 절대로 변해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래 카페에서 정보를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감사합니다.